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를 마무리하는 말씀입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하는 부탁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런 부탁을 합니다. 바울과 같은 능력의 사역자도 기도가 필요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고 또 기도 요청을 하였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만 특별한 것이 아니라 다른 교회들에게도요, 다 기도 요청을 했어요. 고린도 교회도 기도 요청을 해요. 로마 교회도 기도 요청을 합니다. 빌립보 교회도 기도 요청을 합니다. 어떤 교회에도 바울은 교회를 위하여 편지를 쓸 때는 기도 부탁을 하였어. 기도 부탁을. 그리고 기도 부탁만 할 뿐만이 아니라 그 교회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기도의 교통이 이루어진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기도하고 계십니까? 네? 오늘 우리 찬양대에서 우리 찬양단이 인도한 것처럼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염려하느냐? 기도할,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느냐? 이렇게 우리가 찬양을 했잖아요. 우리는 어, 기도의 능력 또 기도할 수 있는데 우리들은 염려, 근심만 하고 기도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아요. 우리 교회는 얼마나 기도에, 에, 기도에 힘쓰는지 몰라요. 어제 제가 깜짝 놀랐잖아요. 새벽 기도에 안 나오던 분들이 기도를 막 나오셔가지고 무슨 일이 있나 깜짝 놀랐어요. 아직 물어보진 않았습니다. 왜 나오셨는지. 그런데 기도한다는 것은 우리 성도들의 특권이면서도 의무이면서도 당연한 거예요. 물고기가 물속에서 지내는 것이 어때요? 당연한 거예요? 기특한 거예요? 정말로 당연한 거죠. 우리들이 숨을 쉬는 게 당연한 것처럼 기도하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 기도 자체가 우리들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표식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우리 교회 말고 어떤 교회 교인들은요, 기도하지 않아요. 왜 기도하지 않을까요? 음? 왜 기도하지 않을까요? 그 사람들 마음을 우리가 어떻게 아냐고요? 왜 기도하지 않죠? 사실은 기도하지 않는 이유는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기도를 했어요. 근데 그 기도가 응답되고 이루어졌어요. 그럼 다음에 기도할 마음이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네, 죄진 것처럼 고개 숙이고 있지 말고 고개를 들고 대답을 해보세요. 생기겠어요? 안 생기겠어요? 생기죠. 생겨. 우리 장로님 계시지만 옛날에 지하에서 열심히 기도하던 아낙네가 한 명 있었어요. 그 사람이 어떤 기도를 했냐고 하면은 어머님이 편찮아가지고 이 심장 수술을 하게 됐는데 그것 때문에 기도하러 나온 것 같아. 그 열심히 간절히 기도하고 또 저도 열심히 기도해 줬어요. 그랬더니 심장병 치료가 잘 돼가지고 아주 건강을 되찾았다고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기도를 하는데 뭘 기도했냐고 하면은 직장을 위해서 기도한대요. 삼십 대 후반이었어요, 그때. 삼십 대 후반. 구 년 몇 개월 지났더라고, 계산해 보니까. 그래가지고 그분이 열심히 직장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직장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목사님, 기도 응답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직장을 주셨는데 내 실력으로는 도저히 들어갈 수 없는 회사를 들어갔다는 거예요. 내가 알기로는 무슨 아마존 코리아? 하여튼 엄청 자기 실력으로는 갈 수 없는 직장을 갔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것이 목사님이 기도해주고 하나님이 기도 응답으로 허락해 주셨다는 확신이 있어가지고 그냥 가도 되는데 목사님한테 와가지고 기도 응답받고 간다고 그렇게 하고 그분이 갔어요. 그리고 구 년 몇 개월이 지났으니까 까맣게 잊어먹었죠. 그런데 근래에 한 한 달 전쯤 새롭게 새벽기도 나오는 분이 계신 거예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아무리 봐도 모르겠고 그래가지고 기회를 봐서 무슨 기도 제목이 있나를 이제 알아봐야 되겠다 했는데 마침 이현신 권사님이 어디 가버리고 아무도 안 나오고 그분만 나온 거예요. 장로님하고. 근데 장로님이 일찍 가버려서 내가 오늘 기도하지 말고 저분을 붙들고 사연을 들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기도 끝나고 가기 전에 내가 길을 막고, 예, 성함하고 기도 제목을 달라 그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글을 이름을 딱 쓰는데 어, 어디서 많이 본 이름인 거예요. 이름 자, 이름이 낯익어. 그래가지고 어, 이상하네요. 그래가지고 물어봤어요. 혹시 전에도 기도하러 나온 적 있어요? 그랬더니 당신이 저 지하에서 구 년 전에 기도 응답을 받았던 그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십 년 가까이 지났으니까 나도 그분을 못 알아보고 그분도 나를 못 알아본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이름을 핸드폰에 저장하려고 보니까 그 번호가 그대로 있는 거예요. 같은 사람인 거예요. 같은 사람. 그러니까 전에 기도 응답을 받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역사를 이루었던 분이기 때문에 또 왔더니 이번에는 요 위에 있어서 목사님도 바뀌었나? 본인도 그렇게 생각을 했대요. 예전엔 지하에가 어두컴컴하고 저 뒤에서 앉아 있었으니까 서로 이렇게 잘 몰랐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때 기도 응답 받았다고 감사하다고 그리고 갔던 그분이 또 새벽 기도에 오신 거죠. 이제 무슨 기도 제목인지는 모르지만 그 간절한 기도가 하나님 앞에 응답되어진다는 믿음이 있는 사람은 기도하게끔 되어 있는 거예요. 기도는 기도해본 사람들만 그 맛을 아는 거예요. 기도는 응답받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한 사람들이 기도에 매어 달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죠. 기도는 기도의 능력을 믿는 사람들을 통하여 기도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기도는 우리들이 이런 생각을 갖는 경우들이 있어요. 내가 뭐 기도한다고 무슨 상황이 바뀌겠어? 어. 그런 생각을 가지면은 기도할 필요를 못 느껴요. 또 어떤 경우에는요, 이거는 뭐 당연히 기도해 보나 마나 당연히 하나님이 다 아실 텐데 뭐. 하나님이 다 아실까요? 모를까요? 하나님이 다 아셔요. 하나님이 다 아신다니까요. 기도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들의 형편과 사정을 주님이 몰라요, 알아요? 다 아시죠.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기도하라는 이유가 있어요. 왜 기도하라 그런다 그랬죠? 다 알아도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면은 하나님이 응답 주시고 역사가 일어날 때 우리들이 어떤 생각을 갖는다 그랬어요? 이거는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기도의 응답으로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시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 없이 하나님이 응답을 줘봐요. 어떤 생각을 가져요? 기도 응답이 아니라 내가 좀 그래도 실력이 되네. 이런 생각을 갖는 거죠.
항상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의 자세는 이 일이 당연한 것이고 또 이런 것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죄스럽고 뭐 이런 것까지 기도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수록 그런 문제일수록 더욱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아멘.
바울이요, 교회 파송들을 받았잖아요. 교회를 세웠죠. 그러면은 바울을 위하여 교회가 기도하는 게 어때요? 당연해요? 아니면은 특별해요? 당연한 일이죠. 당연한 일이에요. 우리 교회가 교회를 파송을 했고 우리 교회를 처음 이제 세운 분을 위해 기도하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당연한 거라고 할지라도 바울은 뭐라고 해요? 이십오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당연한 것이지만 기도 요청을 하는 거예요. 기도 요청뿐만이 아니라 바울도 기도해 줬죠. 오 장 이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들의 거룩을 위해서, 그들이 흠없이 보존되기를 위하여 주님이 강림하시는 그날에 그리스도의 신부로 아름답게 단정되어진 그런 교회가 되기를 위하여 기도한 거예요. 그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기도의 교통을 요구하는 거죠.
아멘.
삼 장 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삼 장, 우리들이 지나갔지만 삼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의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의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랑이 많아지기를, 거룩함에 흠이 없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기도를 잊지 아니하는 그런 교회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바울은 요청을 합니다. 무엇을 요청해요? 다른 것이 아니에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달라는 거예요. 바울이 왜 기도 요청을 했을까요?
바울의 선교의 성패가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달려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기도 요청을 했을까요? 왜 기도 요청을 했을까요? 만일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기도로 화답하여서 기도의 교통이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 것일까요? 어떤 사역의 변화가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바울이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는 것은 기도가 필요하다는 거죠. 기도 없이는 이 사역을 감당할 수가 없다는 거죠. 기도해야지만, 기도해 줘야지만 우리들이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기도 요청을 한 거예요. 다른 교회의 기도 요청들을 몇 군데 오늘 말씀에 적어놨는데 로마서 십오 장 삼십 절 말씀은 제가 읽어드릴게요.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하나님께 빌어. 아멘. 우리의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하나님께 빌어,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요청하는 거예요. 예? 로마 교회 형제들한테 나도 기도하지만 내 기도의 힘으로 미치지 못하니 너희들이 힘을 같이하여 기도해 달라는 거예요. 그 힘을 같이 하는 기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또 성령의 역사가 우리의 사역 가운데 나타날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와 같이 힘을 같이 하여 하나님께 기도해달라, 그렇게 요청을 한 거예요. 고린도 교회 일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요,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러므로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기도가 무엇이 된다는 거예요? 바울 사역에 도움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정 목사가 정말 참 사역을 잘 못 감당하면은 그거는 정 목사 책임이기도 하지만 또 누구의 책임이에요? 함께 기도해야 될 성도님들의 책임이에요. 책임을 미루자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다 제 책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도로 사역을 돕는다라는 마음의 자세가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전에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정 목사가 교회를 깨끗이 청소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예배 준비가 뭐냐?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을 위한 영적인 준비를 하는 것이, 그것이 진정한 준비요, 당연한 준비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우리는 분주함 때문에 당연하고 본질적인 것을 놓쳐버리면서, 그러면서 우리들이 속으로는 이런 생각을 해요. 아유, 왜 이렇게 잘 안 되냐? 왜 이렇게 힘드냐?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많다는 거죠. 기도하지 않으면서. 기도의 능력을 믿고 기도하는 귀한 사역자를 위한 간절한 기도가 있는 교회는요, 그런 교회는 하나님 앞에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예요. 하나님 앞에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는 부흥하며 성장하며 하나님의 능력이 그 교회 가운데 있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로 교통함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기도로 우리를 도우라, 간구함으로 우리를 도우라 그랬잖아요. 바울과 같은 훌륭한 사역자도 기도 요청을 각 교회마다 하면서 성도들에게 기도 요청을 하면서 기도 없이는 우리들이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없다라고 했는데, 하물며 우리같이 연약한 사람들이야 말할 것 없잖아요. 기도 없이는 갈 수 없는 길이, 그것이 주님을 위한 길이요, 함께 기도함으로 함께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되는 아름다운 역사의 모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에베소 교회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구하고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말하게 하소서. 나를 위하여 기도할 것은 바울 사도가 복음의 말씀을 전할 때마다 복음의 비밀이 담대히 전파되어져서 그 복음의 역사가 그 선교지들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기도해달라고. 기도 없이는 갈 수 없다는 것을 바울은 분명히 한 것이죠. 한두 교회만 한 것이 아니라 어떤 교회에 편지를 쓰든지 바울은 어떤 요청을 하냐고 하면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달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사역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힘이라는 것을 바울은 알았기 때문이에요. 기도의 능력이 그토록 아름다운 거예요. 우리들이 카자흐스탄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그리고 코로나 시대 이후에 어 이제 두 군데 우즈벡하고 그리고 또 카자흐스탄 북방에서 어 복음 전도를 위하여 애쓰시는 우리 선교사님을 위하여 기도하시죠? 네, 그 기도를 할 때마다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가져야 돼요? 우리들이 그냥 습관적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간절한 기도가 그들이 그 선교사님의 사역을 돕고 그 사역에 동참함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함께 그 사역에 동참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갖는 기도의 자세예요. 그러므로 선교지에서 선교하는 분은 선교사님이고 또 그 가족일지 모르지만 그 선교 사역을 감당하는 것은 그 선교사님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그 사역에 동참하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들이 간구하는 능력으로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선교지들에게 복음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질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방법이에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체험하려고 하면 기도해 보세요. 기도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늘 우리를 지키시고 계시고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시고 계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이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역사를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고 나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는 거죠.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것은 교만함이요, 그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직무를 유기하는 거예요. 우리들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기도의 능력을 우리들에게 주신 것은 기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기도를 통하여 알게 하기 위하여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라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울 전도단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할 때 그때 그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그곳에서 바울이 선교 사역을 잘 감당하면 그 감당하는 일들로 말미암아 데살로니가 교회는 비록 멀리 떨어져 있지만 그들이 간절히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 것을 깨닫게 되어지기에 기도 부탁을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서로 해야 돼요. 서로. 네? 장로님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죠. 권사님을 위하여 기도해야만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해야 돼요.
각 기관이 기관장이 되고 목자가 된다는 것은 기도의 책임을 부여받는 거예요. 기도하기 위하여 리더로 세움을 받은 거예요. 장로님이면 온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목자면은 목원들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해야 돼요. 간절히 기도하면은요, 궁금해요. 간절히 기도하면은 그분의 삶을 관심을 갖게 되어 있어요. 간절히 기도하면서 누군가를 대하면은 그 놀라운 역사가 우리들의 삶 속에 일어나는 것들을 서로 바라보면서 우리 주님이 일하셨음을 저와 여러분들이 깨닫게 되어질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마지막 편지를 쓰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해달라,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기도의 능력을 주셨습니다. 기도의 능력. 그 기도의 능력을 저와 여러분들이 꼭 사용하셔야만 합니다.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사역자를 위해서도 기도하며 또 선교지들을 위하여 기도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목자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또 여전도 회장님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우리 남전도회를 이끄는 분을 위해서도 간절히 기도해서, 기도하고 바라보면 사랑스러워져요. 기도하고 바라보면은요, 돕고 싶고, 기도하며 바라보면은 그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기도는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신 가장 강력한 무기예요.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기도 가운데 교통함이 있어서 서로 기도하는 역사로 말미암아 서로 서로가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강건하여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